자, 그럼 이걸 어떻게 외우냐? 일일이 아프다. 일 번 척도는 일일이 아프다. 저 이런 거 잘하잖아요. 그죠? <laughs> 유치한 거. 아, 일일이 아프다. 아이고 허리야. 아이고 다리야. 네, 일일이 아프다. 일 번은 뭐라고요? 일일이 아프다. 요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. 우리 혜리 씨 유명한 짤이죠. 잉. <laughs> 이죠. 이. 이. 우울. 이 번 우울. 이분이 우울한 건 절대 아니에요. 절대 아니지만 이제 제가 찾았죠. 이잉 울거야. 우울증. 이렇게 외우세요. 선생님들. 빠마머리 이 번. 네, 삼 번. 뒤집으면 삼 번이죠. 자, 이거를 구십 도로 우리가 뒤집었을 때 삼 번 정도. 파마머리. 멋부려서 관심 끄는 파마머리 모양을 이제 히스테리라고 외우세요. 삼 번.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. 그러면 반사회성 어떻게 쉽게 외우냐? 이 영화 친구의 한 장면입니다. 네, 유오성 씨죠. 거기서 장동건 씨한테 이렇게 말하죠. 내가 네 시다바리가 이러니까 죽고싶나. 네, 반사회성. 네, 바로 죽을 사, 죽고싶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반사회성. 남자 여자 이제 구분한 거예요. 여자 같은 남자, 남자 같은 여자 뭐 이런 거였는데 어 남자가 여자 같고 지금 그룹 말고 있죠. 남자는 여자랑 달라서 외출할 때 뭘 챙길 게 많아 <laughs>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, 이분은 축구 가는데 옷이 뭐가 중요해. 이제 이 부분이 두 분이 커플인데 축구 갈 때 나 무슨 옷 입을까 이렇게 상의를 하시는 거예요. 남자분이. 그때 여자분이 축구 가는데 옷이 뭐가 중요해. 지금 성별이 바뀐 것 같죠. 오! 남자가 여자 같고 여자가 남자 같다고? 이렇게. 오! 오는 남성성, 여성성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.